안녕하세요. 영업의 신 저자 권태호입니다. 어떻게 하면 영업을 잘할 수 있을까 끊임없이 고민했습니다. 13년 전 기업 교육회사에서 제안 영업을 시작으로 분양 영업, 제약 영업, IT 영업을 경험했습니다. 영업 현장에서 직접 발로 뛰고 경험한 사례를 바탕으로 이 책을 집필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 번의 시행착오 끝에 최우수 영업사원 선정, 전국 영업 1등의 영예를 얻기도 했습니다. 이런 저의 성공과 실패의 이야기를 모두 이 책에 담았습니다. 현재 대학생과 취업준비생, 이제 막 영업을 시작하려는 영업인, 신입사원, 현업에서 활동하고 있는 현직 영업사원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. 제가 왜 영업을 시작했고 어떤 방법으로 성공했는지 그 실행 노하우를 직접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